오늘은 토지 형질 변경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만일에 전원주택을 짓고 싶다거나 아니면 사업상 제조업소 또는 창고를 짓고 싶다라고 하면 토지를 구매하게 됩니다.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토지를 구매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은 경매를 통해서 토지를 구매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토지 형질 변경이란 어떤 것일까요? 말 그대로 사전적인 의미는 토지의 그 형태 그리고 그 성질을 변경한다라는 뜻입니다. 토지 형질 변경을 하게 되면 저렴한 토지를 사서 그 토지의 가치를 증대시키고 즉 가격을 높게 되팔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이런 토지 형질 변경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라고 하면 전원주택을 짓고 싶어도 기존에 조성된 토지를 구입하거나 아니면 이미 건축이 완료된 건물을 매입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토지 형질 변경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직접 본인이 저렴한 토지를 구입을 해서 이 토지의 가치를 증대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재테크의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토지 형질 변경의 종류를 살펴볼 텐데요. 이 내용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51조에 있습니다. 먼저 절토입니다. 절토는 평지나 평면을 만들기 위해서 흙을 깎아내는 일입니다. 다음 성토입니다. 성토는 흙을 쌓는 것을 말합니다. 종전의 지반 위에 다시 흙을 돋구어 쌓는 것을 말합니다. 정지는 땅 고르기인데 흙을 이동시켜 수평 또는 균일 경사의 지표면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다음 포장입니다. 포장은 도로 포장과 같이 아스팔트나 돌, 콘크리트 등을 깔아서 단단하게 다져 꾸미는 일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립입니다. 연안의 옅은 수역에 토사를 운반하여 지반을 높이고 새로운 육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새만금 간척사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토지 형질 변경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는 건축물의 건축, 그리고 공작물을 설치하거나 토지 형질 변경, 그 외 토석을 채취하거나 토지를 분할하거나 물건을 적치하기 위해서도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저렴한 토지를 구입을 해서 토지의 가치를 높여서 건물을 짓기 위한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저렴한 지목, 즉 전답이나 임야를 구입해서 내가 허가를 받아서 건물을 짓는 게 유리하겠죠. 따라서 개발행위 허가 대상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는 건축물의 건축 그리고 토지 형질 변경이라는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되고, 우리가 생각하는 저렴한 토지를 구입을 해서 건축을 하겠다라는 계획이라고 한다면 거의 다 개발행위 허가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건축물의 건축 그리고 토지 형질 변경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일단 건축물의 건축은 건축법 제2조 1항 2호에 따른 건축물의 건축일 경우, 그래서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 지붕과 기둥 또는 벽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토지 형질 변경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성토, 정지 포장, 그리고 매립, 이 부분은 당연히 허가 대상이고요. 단지 예외적으로 농경지 성토가 있습니다. 농경지 성토는 2m 미만의 경우에는 개발행위 허가를 받지 않고서도 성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그 제한이 있는데, 먼저 인접 토지에 물 흐름이나 배수, 그리고 농작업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재활용 골재나 그리고 폐토양 또는 오니 등 어떤 오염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흙은 성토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왜 개발행위 허가가 중요하고 어떻게 돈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건축허가나 건축신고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임야인 경우에, 지목이 임야인 경우에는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고, 농지라고 한다면 농지 전용 허가까지 같이 받아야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는 재량행위입니다. 다시 말해서 행정청의 권한이 크다라는 거죠. 국토부에서 개발행위 허가 제도를 설명하기를 개발과 보전이 조화되게 유도를 하고 국토관리의 지속 가능성을 제고시키고 토지에 대한 정당한 재산권 행사를 보장하고 또 토지의 경제적 이용과 환경적 보전의 조화를 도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계획의 적정성이나 기반시설의 확보 여부, 주변 경관 및 환경과의 조화 등을 고려해서 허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개발행위 허가는 도로에 접해 있는지 아니면 도로를 확보를 할 수 있는지, 또는 진입도로 경사도나 아니면 부지 자체의 경사도, 그리고 우수를 제대로 처리할 수 있는지, 또는 주변 환경을 너무나 훼손하고 있진 않는지, 이런 다양한 요건들을 충족해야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건축 허가는 기속행위입니다. 따라서 관련 서류만 잘 갖추면 건축 허가는 쉽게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개발행위 허가를 받았다라고 하면 건축 담당자의 입장에서는 이를 거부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개발행위 허가만 받고서도 이게 돈이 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다라고 해서 임야나 농지가 지목이 갑자기 대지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지목 변경은 최종적으로 건축이 완료가 되고 사용 승인이 되면 이것을 근거로 해서 지목을 변경해 줍니다. 그렇지만 개발행위 허가만 받아도 대지에 준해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즉 임야나 농지의 경우 간편 금액의 40% 정도 대출을 해준다라고 하면 개발행위 허가를 받으면 대지로 인정을 해줘서 간편 금액의 약 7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개발행위 허가만 받아도 실질적으로 공시지가의 3-4배 차이의 거래 가격으로 대팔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개발행위 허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물론 이러한 건축허가든 개발행위 허가든 각각 대행업체가 있습니다. 건축은 당연히 건축사무실에서 하게 되고요. 개발행위 허가 같은 경우에는 토목측량 설계 사무실에 가서 상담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고 있으면 대행업체에 일을 맡겼을 때도 본인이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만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